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MBC 뉴스데스크입니다. 광주에서 오 일 만에 코로나십구 확진자 한 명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광주시에 따르면 여수에 사는 A씨가 광주에서 확진 판정을 받아 광주 오백십칠 번 환자로 분류됐습니다. A씨는 어제 육 일 건강검진을 하기 위해 광주의 한 병원을 방문했다가 오한 증세를 보이자 의료진이 코로나십구 검사를 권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건당국은 A씨 감염 경로와 병원에서 접촉한 사람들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영원한 꽃범호 이범호가 선수에서 퓨처스의 사령탑으로 복귀했습니다. 언제나 넉넉한 미소를 잃지 않았던 이범호 이 군 총괄 코치가 선수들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이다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프로 최다 만루 홈런 열일곱 개, 영원히 깨지지 않을 것 같은 기록의 사나이 이범호. 언제나 넉넉한 미소를 품고 있어 꽃범호라는 이름이 더 어울렸던 선수가 퓨처스 사령탑으로 기아에 돌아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멋지게 선수생활 하면서 걸어왔던 것처럼 지금 기아에 있는 후배들도 멋진 선수생활 할 수 있게끔 잘 도와주고
현역 시절 남다른 리더십으로 선수단의 단합을 이끌었던 이 총괄 코치는 일찌감치 차세대 지도자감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구단의 부름을 받은 이 총괄 코치는 육성 시스템을 재정비하겠다는 의지를 강하게 드러냈습니다.
계신 코칭 스태프랑 뭐 선수들은 제가 다 봐왔고 어, 어떤 분은 어떤 성격을 가지고 계시고를 다 알기 때문에 거기에 또 제가 또 잘 맞춰서.
올해 입단한 유망주들은 지도자로 처음 만나는 프로야구 대선배에 높은 기대감을 보였습니다.
선배님들한테 많이 배우고 제가 이제 열심히 하다 보면 그 성장 가능성에 대해 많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됩니다.
잘 준비해서 내년에 바로 좋은 활약을 할 수 있도록.
꽃범호의 미소를 퓨처스 선수들에게 전수해주기 위해 올해 마무리 캠프에서 등장한 이범호 총괄 코치. 이곳 기아 챌린저스 필드에서 진행되는 마무리 훈련은 오는 이십 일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MBC 뉴스 이다현입니다.
반면 기아 타이거즈가 베테랑 내야수 김주찬과는 결별을 선택했습니다. 기아는 올 시즌을 끝으로 에프에이 계약이 만료되는 김주찬과 최근 면담하고 자유계약 선수 신분을 요청한 선수의 뜻을 존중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김주찬은 어느 팀과도 계약을 체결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난 이천 년 삼성에 데뷔해 이천일 년부터 롯데에서 십이 년, 기아에서 팔 년을 뛴 김주찬은 통산 타율 삼 할과 홈런 백삼십팔 개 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실의 계절 가을을 맞아 수확을 체험해볼 수 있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장성 드림빌 사과 테마공원에서는 봄철 사과나무를 분양받은 분양자들이 사과 수확 체험과 함께 사과떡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 활동에 나섰습니다. 새로운 거리두기 일 단계 시행에 맞춰 진행된 이번 행사는 하루 방문객을 오전과 오후 각각 백 명으로 제한해 마스크를 착용한 채 진행됐습니다.
누른 다음에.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 사십 주년을 기념해 외국인 유학생들이 민주화운동을 한국어로 말하는 대회가 열렸습니다.
여기에 계신
전일빌딩 이사호에서 열린 이번 외국인 유학생 말하기 대회에는 중국과 러시아, 베트남 등 십여 개 나라의 외국인 유학생 삼십여 명이 참가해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을 주제로 말하기 실력을 겨뤘습니다. 대회에 참가한 외국인 유학생들은 내일 국립 오일팔 민주묘지를 참배한 뒤 오일팔 사적지 탐방과 역사 체험에 나설 예정입니다.
방안에 대해 여러분들.
민물장어 양식 어민들이 왜곡된 유통체계를 바로잡아달라며 호소하고 나섰습니다. 한국민물장어 생산자협회는 오늘 영암 직매장에서 궐기대회를 열고 시장 가격 안정화와 생산 원가 보장 등 정부 차원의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생산자협회는 산지 가격이 킬로그램당 이만 원 초반에 불과해 생산 원가 보장도 어려운 상황이지만 높은 소비자 가격으로 소비마저 침체돼 산지 물량이 쌓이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다고 호소했습니다. 한빛 원전 오 호기가 밸브 문제로 일시 가동 중단됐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 등에 따르면 한빛 오 호기는 지난 이십육 일 오전 열 시쯤 증기 발생기에서 고수위 현상이 발생해 원자로가 자동 정지됐습니다. 조사 결과 증기 발생기와 복수기 사이에 부착된 부품의 밸브 하나가 완전히 열려있지 않아서 가동이 중단됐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한편 한빛 오 호기는 최근에 원자로 헤드 부실 공사 문제까지 불거져 완전히 가동을 중단한 상태입니다. 광주에서만 한 달 평균 삼만 오천여 개의 불법 현수막이 수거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 와이더블유씨에이와 광주 지역 다섯 개 자치구가 불법 현수막 실태를 조사한 결과 서구에서는 한 달 평균 만 오천 개가 적발됐고 남구는 구천 개, 북구는 육천 개 등 한 달 평균 삼만 오천여 개의 불법 현수막이 적발되고 있습니다.